본 영상은 야나두에서 제작 지원을 받은 영상입니다. 유튜버라면 꿀튜브 앱에서 꿀수익 광고 가져가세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 시청자 참가 컨텐츠를 예고했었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특이한 점은 전주 도시철도를 그려주신 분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전주를 위주로 진행해볼까 합니다. 우선 수미님께서 보내주신 노선도를 소개하겠습니다. 수미님께서는 제가 1호선만 그려달라고 말했음에도 2호선까지 그려서 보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왕 보내주셨으니 전부 소개할까 합니다. 두 노선을 모두 평가해보면 A 노선은 전주의 전통적 시가지를 지나는 노선이고 B 노선은 전주의 새로운 시가지를 중심적으로 다니는 노선 같습니다. B 노선 쪽이 좀 더 쭉 뻗어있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전주의 도시구조를 잘 모르는 제가 보기에는 B 노선 쪽이 좀 더 이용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전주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엔 김반석님이 보내주신 노선도를 볼게요. 이번 노선은 전주 혁신도시에서 출발해서 서부 신시가지를 경유합니다. 서부 신시가지는 전북도청이 있는 전주의 새로운 중심지입니다. 이후 전진하다가 급격하게 남쪽으로 경로를 꺾는데 이 부분이 조금 의아했습니다. 그렇게 노선이 U자를 그린 뒤 북상해서 전주교대와 한옥마을을 거쳐 전북대에서 동쪽으로 다시 커브를 해 전주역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전주역에선 다시 북쪽으로 올라가 에코시티에 종착합니다. 이 노선은 전주의 주요 지역은 대부분 들르지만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도시철도는 기본적으로 직선에 가까울수록 좋죠. 그렇다고 U자형 노선이 없는 건 아닌데 U자형 노선으로는 서울 6호선과 일본 도쿄의 마루노우치선이 있습니다. 이런 노선이 경쟁력이 있으려면 U자 아래쪽 부분에 해당하는 곳에 수요가 특히 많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분이 보내주신 노선은 그런 것 같진 않군요. 오히려 아랫부분의 수요가 제일 적어 보입니다. 노선이 U자 형태라서 동쪽 구간과 서쪽 구간 사이의 이동이 어려워 보입니다. KTX를 타고 전주에 방문한 사람이 이 노선을 타고 서부 신시가지나 전북 혁신도시로 가기 힘들어 보입니다. 네, 잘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익명을 요구한 시청자님께서 보내주신 노선도를 살펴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시청자님이 보내주신 노선도는 김반석님이 보내주신 노선도와 달리 노선이 쭉 뻗어 있습니다. 이 노선도 마찬가지로 전북 혁신도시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주대를 거쳐 서부 신시가지 남쪽 부분을 지나갑니다. 김반석님이 보내주신 노선과 차이점이 있다면 전북도청과 거리가 있는 곳에 역이 생긴다는 것이죠. 대신 주변에 아파트가 많아서 주민들이 이용하기엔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쭉 동쪽으로 이동하여 전주의 관광지인 한옥마을과 전주의 전통적인 중심인 객사길을 거쳐 전주역에서 종착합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노선이긴 하지만 길이가 짧은 게 아쉽네요. 네, 이렇게 시청자님들께서 보내주신 노선도를 잘 살펴봤습니다. 같은 도시지만 여러 의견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 노선도가 나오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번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당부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건 그냥 재미로 하는 놀이입니다. 재밌자고 하는 일인데 너무 에너지를 쏟지 않길 바랍니다.